챙겼다. 이 재계 순위가 백 위권 바뀐 오뚜기가 굵직한 대기업 중심의 청와대 기업인 간담회에 초청받은 이유에 대해서 얘기거리들이 마구마구 쏟아지고 있습니다. 먼저 청와대 목소리부터 들어보실까요?
십오 대 그룹 중 농협을 제외한 민간 십사 개 그룹, 일자리 창출, 상생협력, 우수 중견기업 오뚜기 등이 참여할 예정이며, 상생협력을 열심히 또 잘 실천해온 그런 기업들에 대한 어떤 격려의 의미, 아직 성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중에 있는 그런 기업에 대한 또 당부의 말씀도 있을 것이기 때문에.
지금 저 청와대 기업인 간담회 최고의 화두는 오뚜기가 됐어요, 연정인.
네. 지금 이제 아까 좀 전에 박수현 대변인 이제 발표 보셨잖아요. 이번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라 이십칠 일, 이십팔 일 이틀간에 걸쳐서 열네 개 기업을 나눠서 한다는 거거든요. 지금 박수현 대변인 이야기 중에서 기업들에 대한 격려의 의미와 이제 당부의 의미가 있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두 그룹으로 나누는데, 그래서 지금 세간의 이야기는 이 격려반, 그다음에 당부반, 이 두 개로 나눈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격려는 잘한 반, 우등반, 그다음에 당부반은 좀 열등반 나눠서.
아.
그래서 지금 오뚜기를 어디에다 넣느냐? 지금 오뚜기가 사실은 지금 모범반으로, 모범 학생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오뚜기, 오뚜기라는 학생을 과연 우등생인데 넣을 것이냐, 아니면 열등생인데 넣을 것이냐. 이게 지금 재계의 최대 관심사입니다.
기업들도 줄 잘 이제 오뚜기
어.
그렇죠.
가는 게로 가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오뚜기 가는데, 근데 만약 오뚜기 가는 게 좋지만 않은 게 뭐냐면 오뚜기가 모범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좀 열등반 학생들한테 모범 학생이 가서 뭔가 보여주는 뭐 그런 것도 지금 생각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십, 이십칠 일 날 어느 기업이 할지 이십팔 일 날 어느 기업이 할지 정해지지 않았는데 아마 오뚜기는 첫날 모임에 이제 들어간 걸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예.
그만큼 이제 오뚜기라는 기업 자체가 최근에 여러 가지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많이 홍보가 됐지만 특히 이제 비정규직이 정말 거의 없고, 그리고 기업 자체가 굉장히 건실하고 사회봉사도 정말 열심히 하는 기업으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기업을 초청한 게, 자, 이 무언의 압박이 사실은, 자, 보십시오. 오뚜기 같이 한번 해보세요라는 무언의 압박 정도로 아마 저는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음. 예, 뭐 말씀처럼 오뚜기의 그 비정규직률이 굉장히 낮더라고요.
예, 예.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일자리 정책이랑 어느 정도 이렇게 비슷한 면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뭐 사실상 저 정도의 낮은 수치면은 뭐 비정규직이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전부 정규직이죠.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게 오뚜기 식품회사니까 뭐 새로운 식품이라든지 특별히 광고해야 될 식품들을 시식회 같은 것도 마트라든지 매장에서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음, 예.
거기에 나와 있는 그런 직원들조차도 전부 정규직으로 채용을 했다는 거죠. 이건 참 놀라운 일인데, 그럼 우리나라 비정규직이 물론 과거 옛날에도 많이 있었지만 특별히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그때 김대중 대통령에게 아이엠에프에서 외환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돈을 빌려주면서 노동 유연성을 확보하라 하는 이런 여러 가지 요구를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계속 이런 게 늘어났지 않습니까?
음.
근데 이게 늘어나면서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대한민국 전체를 뿌리채 흔드는 또 이렇게 아픔으로 작용해서 이제 뒤집으려고 하는데 그게 가장 모범적인 게 오뚜기 이 식품 회사가 보여주고 있어서 이제 모범 사례로 이렇게 모신 건데요.
아.
사실은 이제 뭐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선거에서 사람이 먼저다라는 슬로건을 내세우지 않았습니까?
음, 예.
이 사람이 먼저인 이런 기업이다, 이런 뭐 모범 행위로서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러게요. 삼천 명 중에 이제 서른 명밖에 안 되니까 비정규직 비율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봐야 되는데 박지훈 변호사
예.
네.
보니까 뭐 지금 뭐 갓뚜기라고 <laughs> 누가 또 인터넷에 이제 회자가 되면서 오뚜기에 대한 칭찬이 대단하니까
음.
그렇죠.
미담 사례들 뭐 예전에 무료로 소스를 제공한 기업에도 있더라고요.
미담이 정말 갓, 한, 한 신이라는 거예요. 오뚜기 갓뚜기라고 이제 알려지는데 십 년간 라면값 딴 회사는 다 올리는데 동결됐다 그러고요.
음.
계속적으로 심장병 어린이도 후원했고 다른 기업하고 뭐 큰 기업은 하지만 다른 기업과 달리 상속세도 나누어서 다 납부라고. 가장 중요한 게 나오고 있으니까 김석봉 씨가 운영하는 석봉 토스트라고 있습니다.
예.
이 석봉 토스트 유명한 그 토스트 회사인데 이제 노숙자한테 토스트를 나누어 주고 그 얘기가 전달이 되니까 함영준 회장이 이 얘기를 듣고 소스는 내가 공짜로 대주겠다. 오뚜기 소스는.
어.
이 얘기를 또 얘기도 안 했어요. 석봉 토스트의 김석봉 씨가 밝힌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하여튼 나, 우리나라 안에도 이렇게 좋게 사는 사람들, 그렇게 굳이 뭐 내가 많이 하고 있다고 알리지도 않, 않으면서 미담들이 있다는 게 결국은 이런 미담들은 슬며시 소비자들 갑니다. 그러니까 그냥 오뚜기 아니고 갓뚜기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예, 이종훈 실장, 사실 오뚜기가 이제 화제가 되면서 도대체 오너는 누구냐, 거기에 창업주는 누구냐, 따님은 누구냐, 지금 참 관심이 많은데 일단 창업주는 누구로 알려져 있나요?
네. 예, 예. 예. 함태호 씨입니다. 함태호 씨 작년에 사실 별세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함태호 씨라고 어, 이 천구백육십구 년에 이제 오뚜기를 창업을 합니다. 오뚜기가 사실은 이제 그 이 뭐 이 맞춤법에는 틀려요. 오뚜기가 맞는데 <laughs> 그때부터 사실은 그냥 연음 법칙으로 뚜기라고 이제 표기를 하면서 어.
음.
굉장히 이제 자랑스러운 게 뭐냐면 우리나라의 거의 모든 식품들이 다 사, 사실 외국계나 혹은 대기업이 장악을 합니다. 그런데 마요네즈와 케첩 부분에서 오뚜기가 점유율 일 위예요.
오.
하 땡땡땡 이 세계적인 유명한 그 이 케첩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오뚜기가 일 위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어떤 그 부, 특정 부문들로는 굉장히 탄탄한 그런 그 이, 이 그 이 포션, 시장 포션을 차지하고 있는데
케첩은 예.
음.
그런데 아까 박 변호사 말씀처럼 함태호 이 창업주의 진짜 미담이 너무 많아요.
어.
작년에 돌아가셨을 때요. 이 그 이 대기업 창업주, 그러니까 중견기업이죠. 중견기업 창업주의 어떤 그런 빈소에 갑자기 아이들이 그렇게 많이 온 거예요. 한 천 명 가까운 아이들이 막 와서 뭐 이렇게 그 빈소에 그 이 조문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사천 명이 넘는 아이들에게 심장병 그 환우들이었어요.
헉, 예.
아이들이 다 사천 명이 넘는 심장병 어린이들에게 수술비를 다 대준 거예요. 그때까지. 그것도 사실은 안 알려진 미담인데 그 빈소의 아이들이 찾아옴으로써 알려지게 된 그런 케이스거든요. 그러니까 뭐 함태호 창업주의 그런 뜻을 받아서 어 그 이 후대들도 사실은 그런 어떤 미담들이 있는데 밝혀지지 않고 있고, 함연지 씨 말씀을 하나만 더 드리면 이제 그 이 자손 그 손, 저 손녀죠. 그러니까 그 이 이번에 사실 올해가 아니라 작년쯤 어, 오뚜기 선전에 나왔어요. 아주 예쁜 그런 그 이
아.
저 화면에 나오잖아요.
지금 화면에 나오죠. 사실 이때도 몰랐어요. 어, 이 사람이 누군지. 그리고 알려진 건 어, 뮤지컬 배우다. 원래 뮤지컬 배우거든요. 그래서 어, 뮤지컬 배우가 나왔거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오뚜기의 그 창업주의 자손이다. 그런데 쭉 그, 그다음에 네티즌들이 이제 또 파헤쳐요.
음.
아니, 금수저니까 뭔가를 했을 거야. 뮤지컬 배우도 아마 금수저니까 어떻게 했을 거야 했는데 다 뒤져봤는데도 사실은 금수저 티를 안 내고 뮤지컬에서도 어?
어.
오뚜기의 그런 상속녀였어? 라는 걸 몰랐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 함씨 가문 자체가 그렇게 미담, 그러니까 그 미, 미덕, 미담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고 이 가풍으로 이어져 내려왔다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인터뷰가 쇄도하니까 이제 뭐 오뚜기 측 관계자는 정확한 사실을 알려야겠지만 저희가 주목받는 건 부담스럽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뭐 저희는 칭찬할 건 칭찬하고 뭐 비판할 건 비판하는 게 맞는 거니까 일단 오뚜기가 이렇게 그 청와대 초청 모범 기업으로 성장돼서 청와대 초청을 가는데 허 교수님 아까 잠깐 이현정 의원님이 이 열등반 뭐 우등반 얘기도 했었지만 이거에 대해서 기업들 사실 이 저 대기업 총수들 입장에서 상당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잖아요.
예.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이제 자기들이 어떻게 분류되느냐에 따라서 기업의 이미지도 이제 이미지고 또한 동시에 이제 정권으로부터 받게 되는 뭐 무언의 압력도 이렇게 느껴지니까 어쨌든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이 될 텐데요.
음.
어쨌든 우리 그 경주 최씨 최부잣집 이야기 잘 알지 않습니까? 이 사방백리 안에 굶어 죽는 사람이 없게 하라.
음.
이런 것처럼 이, 이 집에서도 또 창업자가 이런 거 우리 기업의 비정규직을 없게 하라. 모두 정규직으로 하라. 이런 건 참 우리 시대의 한 울림과 같은 이야기거든요. 그럼 이제 기업의 규모가 크고 그동안 대한민국을 대표한다는 기업들인데 그런 어떤 국민들로부터 존경받을 수 있는 한마디의 모범이 있는가 이런 걸 이제 그 기업들도 한번 스스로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지 않겠느냐. 뭐 그런 저 좋은 계기가 될 거고 큰 기업들은 특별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굉장한 스트레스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결국 약간의 그런 스트레스를 주려고 부, 부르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압박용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제 생각에는 뭐 우등반, 오뚜기가 들어가면 우등반이라 하는데 오뚜기와 같이 모이는 기업들이 오히려 열등반일 가능성이 많다. 왜냐하면 그게 같이 넣어야만 오히려 이제 모범적인 그 사례에 대한 벤치마킹 하시라 이런 뭐 무언의 메시지가 되지 않겠느냐 그렇게 봅니다.
근데 저는 이제 물론 뭐 오뚜기가 우리가 이제 뭐 칭찬하지만 이런 식의 행사가 조금 저는 불편한 감이 있어요.
아, 청와대 발 이런 행사요?
어.
왜냐하면 이제 사실은 뭐 어떤 대기업의 이제 그 총수들이나 그다음에 씨이오를 불러서 뭐 대통령의 말씀을 듣는 거는 저는 뭐 좋다고 봅니다.
근데 이게 하나의 좀 이벤트화 되는 그런 저는 양상은 별로 옳지 않다고 보거든요. 음. 왜냐하면 사실은 뭐, 뭐 그분들이 오뚜기를 모르, 사례를 모르겠습니까? 사실 그건 모르는데 사실 대통령이 굳이 오뚜기를 불러서 하는 것 자체가 보면 결국 이 무언의 압력인 것이죠.
음.
그래놓고 말 뭐 아주 뭐 다 요구사항을 이야기하고 뭐 자유롭게 이야기하시라 그러면서 오뚜기를 앉혀놓고 하시면 <laughs> 이 듣는 앉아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이게 말이 제대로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볼 때는 이게 좀 너무 행사가 이게 대기업들을 불러서 한 행사가 좀 국민들을 공개해놓고 좀 너무 이렇게 공개적 압박하는 행사가 아닌가.
음.
그리고 사실 뭐 말을 듣겠다고 한다면 좀 저는 충분히 뭐 대화에서 이야기를 들을 텐데 이런 식의 조금 행사는 제가 볼 때 너무 좀 이게 대중적인 그런 좀 압박의 그런, 그런 이미지가 솔직히 있어서 조금 불편한 감이 있습니다.
음.
예, 뭐 그런 지적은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러나 뭐 또 그런 압박이 전혀 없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청와대도 아무리 뭐 그렇지만 그런 정치적 의미를 담지 않을 수가 없기 때문에 다만 이제 대통령이 지난 대선 과정에서 연, 유세, 연설 그 대담 때 어, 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존경하는 인물이 누구냐? 세종대왕이다. 세종대왕인데 왜 존경하느냐? 그 세금을 조금 올리기 위해서 그 해당되는 십육만 명의 백성들과 몇 년에 걸쳐서 소통을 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이런 소통의 한 방법이라 봅니다. 그때는 뭐 소통하는데 시간이 걸리지만 요즘에는 뭐 그때 일 년 걸린 소통이면 며칠이면 할 수 있는 소통이니까.
아, 이게 증세와 관련된 소통일 수도 있다는 얘기시죠.
그렇죠. 뭐 그 정세뿐만 아니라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 대기업들의 자발적 참여와.